하나님의 말씀은 아가서 1장 1절부터 6절 교독하겠습니다. 솔로몬의 아가라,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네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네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를 노하게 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음이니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아멘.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말씀을 전하고 듣습니다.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잘 깨달아 알게 도우시고 또 하나님이 알려주시는 대로 잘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2절은 이제 어제 잠깐 살펴본 대로 내게 입맞추기를 원하니 내 사랑이 포도주보다 나음이로구나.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의 사랑을 받기를 원하는 고백이죠. 근데 뭐 이렇게 번역이 너, 내 사랑 그러니까 아주 뭐 당돌한 것 같고 솔로몬을 이렇게 참 사랑하지 않는 것 같이 느껴지는데 뭐 당신의 사랑이 뭐 이렇게 하면 더 좀 나아지겠죠. 어쨌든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의 사랑을 이렇게 간절히 원하는 그런 고백이죠. 이것은 또 교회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되기를 간절히 바라는 소망을 드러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포도주, 즉 세상의 어떤 것보다도 어떤 즐거움보다도 더 즐겁고 더 복된 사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정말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점검하면 내가 예수님과의 관계가 얼마나 바르게 지금 교제되고 있는지 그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3절에 내 기름이 향기로워 아름답고 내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으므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하는구나. 술람미 여인이 이제 솔로몬의 아름다움을 이제 찬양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여전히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을 사랑하고 자랑스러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역시 이제 교회도 그리스도인들도 예수님을 가장 사랑하고 사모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죠. 왜 그러냐? 예수 그리스도는 진실로 존귀하시고 영광스러우시고 아름다운 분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보다 더 좋은 무엇은 이 땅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교회도 예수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즐거워하고 간절히 사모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기름이 향기롭다, 내 이름이 쏟은 향기름 같다. 이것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에게 성령이 충만히 임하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거죠. 즉 예수 그리스도가 참된 선지자, 참된 제사장, 참된 왕이시다라는 것, 즉 하나님이 보내주신 우리의 구원자시다라는 것을 이제 증거하는 거죠. 그 무엇으로 그렇게 아냐 그랬을 때 성령께서 이제 그 예수 그리스도에 한량없이 부어줬어요. 그것은 참 하나님에게만 일어나는 일이죠. 우리에게도 성령이 부어지지만 성령께서 이제 우리를 주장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차원이죠. 그리고 우리는 완전히 성령 충만함을 우리는 못 갖죠. 죄가 있고 부족하니까 늘 그것이 방해가 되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는 완전히 성령과 완전한 교통을 이루시는 거죠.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내주신 참된 구원자시다라는 것을 증거하는 거죠. 요한복음 3장 34절에 하나님이 보내신 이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니 이는 하나님이 성령을 한량없이 주심이라. 그래서 이제 예수 그리스도가 참된 하나님이 보내신 구주시다라는 것을 성령께서 증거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만이 우리의 참된 구원자라는 것을 굳게 믿고 다른 헛된 것을 의지해서는 안 되는 거죠. 3절 끝부분에 보게 되면 이제 처녀들이 너를 사랑한다 라고 그랬을 때 이 처녀들은 다른 성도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다른 성도들도 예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나만 예수님 사랑하는 거 아닙니다. 다른 성도들도 예수님을 전심으로 사랑한다라는 거예요. 4절에 왕이 나를 그의 방으로 이끌어 들이시니 너는 나를 인도하라. 우리가 너를 따라 달려가리라. 우리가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하리니 네 사랑이 포도주보다 더 진함이라. 처녀들이 너를 사랑함이 마땅하니라 라고 이렇게 또 기록이 되어 있어요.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과 하나가 되는 것을 말하는 거죠.
이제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의 법대로 한 남자와 한 여자가 결혼해서 하나가 되는 것은 심히 복된 일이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나 어제 말씀드린 대로 한 남자와 여러 여자, 한 여자와 여러 남자, 또 남자와 남자, 여자와 여자, 남자가 여자로 변하고 여자가 남자로 변환해서 서로 하나가 되는 거, 이런 일은 결코 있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다라는 것을 우리가 아주 명심해야 됩니다. 오늘날에 이렇게 동성애를 반대하는 사람들을 보고 그리스도인들이 조롱하고 멸시하고 모독을 하는데 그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을 줄로 우리는 분명히 믿고 성경대로 하나님의 법대로 하나님 남자와 한 여자가 결혼해야 된다라는 것을 아주 철저하게 믿고 전해야 됩니다. 이것은 또 예수 그리스도와 성도들의 연합을 말하는 거죠. 예수님이 참된 목자고 우리는 예수님의 양이죠. 예수님이 포도나무고 우리는 예수님의 가지입니다. 예수님이 우리 구주시고 우리는 예수님의 백성이죠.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이 하나가 되는 거죠. 생명의 교제가 이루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님과 하나가 되었다라는 것을, 그리고 생명의 교제를 나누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 알고 정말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됩니다. 우리의 모든 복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거예요. 항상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고 자랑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영광을 돌리는 그러한 마음과 태도를 가져야 됩니다. 5절에 보게 되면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그랬어요. 술람미 여인의 피부가 검은 것 같아요. 또 이 게달의 장막이라는 것은, 게달은 유목 민족인데 그들이 광야에서 막 치는 그러한 초라한 장막을 말을 하는 거죠. 그럼에도 솔로몬이 술람미 여인을 사랑하고 귀히 여겼어요. 자기는 검지만 정말 이렇게 게달의 장막 같지만 초라하고 부족하지만 솔로몬이 이제 자기를 사랑한 거죠. 솔로몬의 휘장과 같이 자기를 사랑을 한 거예요. 교회도 그리스도인들도 마찬가지죠. 교회도 보면 문벌 좋은 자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부유한 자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능력 있는 자도 그렇게 많지 않아요. 늘 부족하고 잘못하는 일들이 허다합니다. 그리스도인들 개개인도 마찬가지죠. 다 죄로 부패된 존재들입니다. 가치 없어요. 그렇게 대단하지도 않습니다.
그럼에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를 사랑하시되 어느 정도로 사랑하셨습니까? 죽기까지 사랑하셨어요. 우리를 대신해서 뺨 맞고, 우리를 대신해서 침뱉음 당하고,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이렇게 한이 없는 사랑인 거예요. 내가 부족해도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내가 부족해도 다 하세요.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죽으셨어요. 이것을 늘 생각해야 됩니다. 우리 자신을 보면 진짜 검고 게달의 장막같이 초라하고 먼지로 뒤덮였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참으로 사랑하시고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신다라는 것을 항상 생각하고 힘을 내야 되겠습니다. 6절에 보게 되면 내가 햇볕에 쬐어서 거무스름할지라도 흘겨보지 말 것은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 나에게 노하여 포도원지기로 삼았음이라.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하였구나. 그러니까 술람미 여인이 가족들에게 천대를 받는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참 세상에서는 그렇게 가족 간에도 이렇게 문제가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로몬은 이제 술람미 여인을 사랑하고 아내로 맞아 들였어요. 이것은 또한 교회가 성도 개개인이 하나님의 사랑은 받지만 세상으로부터 조롱과 멸시를 당하는 모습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오빠들이, 그 아들들이 나에게 노해서 포도원지기로 삼았다라는 거예요. 자기들의 포도원을 관리하게 했다라는 거예요. 술람미 여인에게 이제 그러한 아주 강제로 다른 일을 시킨 거죠. 이것은 이제 교회가 어떤 시험을 당하고 악한 사탄 마귀의 핍박을 당하고 이제 그러한 것들을 나타내기도 하고, 그리고 내가 내 포도원을 6절 끝에 나의 포도원을 내가 지키지 못했다 그랬을 때에 어떤 핍박과 여러 가지 유혹 속에서 자신의 본분을 지키지 못한 그 성도의 모습, 교회의 모습을 말을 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러한 핍박 때문에, 유혹 때문에 그래서 성도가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긴 거예요. 자기의 할 일, 자기의 포도원을 지켜야 되는데 오빠들의 핍박에 의해서 아니면 세상의 유혹에 의해서 자기가 스스로 이제 또 다른 것에 마음을 빼앗겨서 하나님을 전심으로 사랑하지 못하고 그 사명을 감당하지 못한 그 모습을 이제 나타내는 거죠. 그래서 교회는 항상 깨어 있어야 됩니다. 핍박이 있기 때문에 그렇고 유혹이 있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항상 깨어서 그리스도인들도 하나님을 의지해야 됩니다. 그러면 모든 힘과 위로를 얻을 것이고 그 하나님이 맡겨주신 귀한 교회의 사명, 가정의 사명, 직장의 사명, 또 국민으로서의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을 것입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참 하나님과 우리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얼마나 복된 관계인지를 이렇게 자세히 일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눈으로 우리 자신을 보고 세상을 보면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제 어떤 때에는 없는 것 같이 느껴지는데 그때마다 항상 아가서를 통해서 이 귀한 연합이 이루어졌고 그 은혜를 풍성히 누리고 있다라는 것을 깨달아 알고 낙심하지 말고 힘을 내고 용기를 내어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섬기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우소서. 오늘 복된 주일 오고 가는 모든 발걸음을 지켜보호하시고 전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예배드리게 도우시며 서로 사랑함으로 믿음의 교제를 나누게 도우소서. 하나님께서 온전히 지키시고 보호하시기를 바라고 또 추석 명절 오고 가는 발걸음 복되게 지켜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주신 이 놀라운 구원의 은혜, 하나님의 자녀됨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은혜를 늘 기억하고 기뻐하고 찬양하고 전하고자 은혜 구하며 돌아가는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